멀리 한국에 있는 가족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지만 예배 드리는 이 시간 그들을 기억하는 이 마음을 아버지 전달될 수 있도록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증거하시는 주의 종을 기억하시고 건강으로 지켜주시옵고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새 생명을 얻는 기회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이 한 주간에 나의 지표가 되고 또 그 지표를 따라 남들에게 또 전할 수 있는 전도자의 역할도 다할 수 있도록 아버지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첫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까지 예배의 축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같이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인생 포럼, 꼭 죽을 때 유언을 남기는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한마디 한마디 걸음걸음 순간순간마다 이것이 내 인생이라고, 거창하게 인생 철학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 내 인생은 이런 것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내 인생의 여정이 다 끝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남은 자들을 향해서 웃으며 기뻐하며 생을 마무리할 수 있다면 그것이 아름다운 모습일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들의 마지막 모습을 임종하는 모습이나 혹은 이제 거의 다 살고 직전의 모습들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도 멀리서 화상통화로 나를 위해 기도하고 하던 분이 갑자기 그날 세상을 떠나는 그런 경험도 했습니다만 마지막의 모습들을 보면서 무엇이 아름다울까? 우리 어머니를 보니까 돌아가시는 마지막 날까지 오후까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작은 비밀, 자기 더덕을 어디서 캔다고 하는 그런 것까지 다 전해주고 그날 밤에 잠을 자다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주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정말 본받고 싶고 마지막 모습이 멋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요셉, 모세, 다윗, 엘리야, 렘넌트로 손꼽히는 인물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들의 공통점이라고 하면 아쉽고 후회스럽고 안타깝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고 후대에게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는 지표를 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의 고백을 보면 그냥 보는데 형편을 보기에는 정말 어려운 사람 같고 맨날 쫓겨다니고 어렵고 힘들고 고난의 연속인 듯 하고 무시당하는 인생 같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모든 것을 가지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며 많은 사람들을 부요케 하고 살려주는 그런 인생이었다고 고백을 하죠. 요셉의 고백을 보면 정말 그 앞에서 손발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는 그 바로왕으로부터 받은 권세를 가지고 있는 자리에서 자기 형들을 만났습니다. 그 형들은 어려서부터 요셉을 왕따시키고 노예 상인들에게 팔았던 그야말로 철천지 원수와 같은 사람들이. 그런데 그 앞에서 제 일성은 나는 정말 섭섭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다른 말로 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을 이끌고 광야를 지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그 생을 마감할 때에 한 점 아쉬움이 없었어요. 그 무덤조차 아직도 발견되지 않는, 어떤 의미에서 보면 아무것도 남지 않은 듯 하지만 그 모세의 삶은 정말 가장 보람되고 멋있는 삶이었다. 사탄의 손아귀 바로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고 그 200만 대민족을 이끌고 메시아가 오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한 그의 삶은 설명이 필요 없어요. 내 인생의 마지막 즈음에 누군가와 함께 특히 우리 후손들이나 남길 자에 대하여 내 인생의 포럼을 한다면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나는 이런 부분을 놓쳐서 조금 아쉽다. 그것만 좀 잘했더라면 훨씬 더 지금보다 돈을 많이 벌었을 텐데 너는 그렇게 좀 한번 해봐라. 아니면 건강을 위해서 어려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잘 먹고 운동을 하고 그랬더라면 내가 지금보다는 좀 더 살았을 텐데.
뭐 그런 포럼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천국과 지옥에서 다녀온 사람은 많은데 그 천국에서 혹은 지옥에서 편지를 보내거나 심부름꾼을 보낸다면 이 땅에 남아있는 인간들은 정신을 좀 차리고, 아, 인생의 우선순위를 좀 바꾸어야겠다. 그럴까요? 성경은 그래도 인간은 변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로 30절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지옥에 있는 부자 나사로가, 부자로 살던 나사로가 너무 안타깝고 고통스럽다는 것을 그때서야 깨닫고 그야말로 때는 늦으리 자기 집에 나사로를 잠깐만 외출시켜 주세요. 그래가지고 믿지 않는 형제들에게 정말 예수 믿으라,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아라 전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면 그 사람들은 정신을 차리고 나처럼 이런 지옥의 고통을 맛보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대답하기를, 얘야, 꿈깨라. 평소에 선지자들의 말을 우습게 듣던 인간들은 죽은 자가 살아간다고 해서 그 말을 안 듣는단다. 지금까지 조상들이 그랬고 이후로도 그럴 것이다. 그런데 박박우개입니다. 한번 그렇게 해달라고. 자, 우리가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위해서 그때 할 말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면 됩니까? 인생 포럼을 위한 준비. 말씀을 통해서 절대 주권을 인정해야 되는 이유를 확인합니다. 평소에 살아있을 때, 인생의 봄날이라고 생각할 때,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준비하고 점검해 볼 내용입니다. 예배에 집중하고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랬어요. 그래 들음의 내용이 그리스도인 것을 순간마다 확인하는 것, 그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위해서 해야 될 준비 사항입니다. 현재의 모습이나 형편이 아니라 내가 모를 때에도 나를 살펴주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늘 자랑하는 것. 나의 마지막 모습이 찬양이고 기도이기를 준비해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그랬습니다. 사무엘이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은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틈만 나면 끌어다 당겨서 엉뚱한 짓을 많이 했는데 그거 다 치우고 여호와만 섬기라.
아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너희들은 어떻게 할 거냐? 백성들이 다 잘 믿겠다고 대답은 합니다. 근데 그 대답이 3대를 가지 않아요. 내 인생은 일생입니다. 죽음이라는 통과 의례를 지나고 나면 영원한 삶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면 인생의 수준이 시편 73편에 있는 대로 짐승같이 되는 겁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생명이 있는 존재는 반드시 죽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 죽음이 끝이 아니고 그 이후에 심판과 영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을 위해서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었고, 오늘 카톡에도 내가 보내드렸습니다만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버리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것이 이 땅에 살아가는 육신을 가진 인간들에게 참 실감나지 않는 부분이죠. 이후의 삶은 영원히 찬양하는 삶이 될 것인가? 죽음이라는 그 과정을 지난 후의 삶은 영원한 고통의 삶이 될 것인가? 우리가 인생의 포럼이 평소에도 되어져야 합니다. 저는 가만히 혼자 있는 시간에 묵상하고 또 기도해 볼 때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뭐 남의 이야기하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하고 하루에도 카톡이 뭐 50개, 60개 뭐 도착합니다만은 감사하게도 나에게 오는 카톡은 물론 세상 뉴스 뭐 트럼프가 어쩌고 한국의 뭐 문재인이가 뭐 나쁜 놈이고 그런 카톡도 많이 옵니다만은 그래도 가장 많이 오는 내용이 구원의 길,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런 분들이 많이 보내옵니다. 내용을. 그것이 우리 인생의 포럼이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아름답게 익어가는 인생이 되어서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가 인생의 포럼을 듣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고, 자, 저 사람하고 이야기하고 나면 왠지 힘이 나.
아멘.
그게 인생의 포럼입니다. 저 사람하고 이야기하면 맞는 말 같은데 힘이 쭉 빠져. 그래서는 안 되죠. 영생과 구원에 대한 기대를 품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준비해야 될 인생 포럼입니다. 우리의 삶의 하루하루가 인생 포럼이 되어지고 정말 그걸 보고 멋진 인생이다. 유행가에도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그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열매가 익어가면 점점 그 맛에 그 뭐라 그럴까요? 더함이 있는 것처럼 구원받은 사람에게 가장 값어치 있는 인생의 내용은 뭐냐? 복음이죠. 그리스도. 정말 그리스도로 충분했다고 우리가 자랑할 수 있을까? 가장 큰 자랑이 그리스도여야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는 삶이어야 되고 그것을 찬양하는 것이어야 됩니다. 정말 바라기는 우리의 삶의 여정이 끝나고 나서 나는 그리스도로 충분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정말 하나님은 멋있다. 내가 살아온 삶에 나는 후회가 없다. 하나님이 100% 나를 인도하신 것을 그 절대 주권을 믿는다. 그러한 인생의 포럼이 남겨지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주 만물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창세전에, 그리고 다윗의 고백처럼 내 어머니의 태중에서 미리 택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신 그 은혜와 사랑, 그 놀라운 주권을 자랑하는 나의 한 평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 속에 들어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인생의 포럼이 나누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금은 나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보내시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시고 동행하시고 역사하심이 이제는 내 인생의 가장 멋진 포럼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로 충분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우리의 가슴 속에 품고 있는 기도의 대상자들과 복음을 전할 저 선교지 현장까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